남김없이 태워도 돼 후련할 때까지 나 살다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따뜻해 신기해 너를 보고 있으면 아련한 강아지의 눈이 돼.
이상해 진지해 너를 보고 있으면 궁금한 고양이의 눈이 돼.
한강 저녁 여덟 시 강아지와 산책을 핑계 삼아 나왔던 이유도
인스타에 올려놓은 수많은 사진들은 외로움의 크기 같아.
우리 지금 만나자. 피곤한 하루 속에 너의 작은 웃음 두고 싶어.
그래 지금 만나자. 꾸미지 않아도 좋아. 너의 편한 옷차림도 드레스 같은 걸.
나 혼자 산다보단 요리 누나네 갈래. 너 혼자만 두고 싶지 않아.
너의 눈을 보는 게 너의 얘기 듣는 게 티비보다 더 즐거워.
우리 지금 만나자. 피곤한 하루 속에 너의 작은 웃음 두고 싶어.
그래 지금 만나자.
않아도 좋아. 너의 편한 옷차림도 드레스 같은 걸.
뚜루뚜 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루뚜 뚜루뚜뚜뚜루뚜루 라라라라. 그래 지금 만나자 아름다운 이 거리에
너와 내가 걸어왔던 오늘은
지금은 노래해. 만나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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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엄마
네. 아, 어머님이 어디 계세요?
울고 계세요, 어머님이?
어머님이? 어머님 영상통화. 어머님 안녕하십니까? 울지 마세요, 어머니.
<laughs>
어머니 저 웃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웃어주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아, 좋습니다. 아주 분위기가 가족 같고 좋네요.
분위기가 아주 예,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요.
네.
예, 예. 저 엄마랑 영상 통화로 시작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요.
네. 어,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래요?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어머니.
네.
건강하시죠?
같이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진호가 형이 맞죠? 예. 거짓말하지 마요. 우리 사이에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저는 저는 끝까지 존댓말 쓰고 싶어요. <laughs> 아무튼 굉장히 반갑고요. 네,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한 분의 목소리가 아닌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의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처음에 들려드린 곡은요, 만나자라는 저희의 신곡이었고요. 저희가 굉장히 짧게 활동을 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모르세요. 그래서 거짓말 천지네요, 아주.
네. 거짓말이 난무하는 인재네요.
<laughs> 예, 그래서 아, 저희가 이렇게 노래를 따로 이제 행사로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요, 저희가 노래를 이렇게 불러드리곤 합니다.
네.
그래서 첫 곡으로 불러드렸고요. 아, 다음 곡을 이어서 할까요?
네.
<laughs> 아니면 어떻게 얘기를 계속 할까요? 끊이지 않고. <laughs> 예.
어.
자, 일단 다음 곡 먼저 들려드리고 그리고 얘기 또 나눌게요. 다음 곡은 저희 그 사랑의 아니 태양의 후예, 네, 사랑의 후예라고, 네, 사랑 누굴 사랑할 뻔했네요.
누굴, 누굴 사랑하세요 지금? 갑자기 사랑한다고 <laughs> 갑자기 마음 고백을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네, <laughs> 네, 네, 아유,
예.
왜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유, 본심이 나왔네요.
예.
네, 어, 저희 태양의 후예 오에스티였던 사랑하자 들려드릴게요.
잊지 말아요. 나를 두고 가면 어떡하나요? 그대, 그대라는 사람은 내겐 가장 소중한 사람.
그대랍니다. 태어나 처음으로 가슴 떨리던 사랑, 수천 번을 보아도 내게 하나뿐인 그런 사랑.
슬픈 사랑이라고 말하지 말아요. 다시 생각해보면 행복한 나인데 우리 사랑하는 만큼 서로 아파하지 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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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사랑하자.
바보랍니다. 그저 한 사람만 바라만 보는 사람. 혹시 보고플 때면 그땐 그땐 그냥 내게 와요.
슬픈 사랑이라고 말하지 말아요. 다시 생각해보면 행복한 나인데 우리 사랑하는 만큼 서로 아파하지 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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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사랑하자.
그댈 볼 수 없단 건 죽음보다도 내게 가장 무서운 일인데 나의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의 사랑입니다. 평생을 바쳐도 아깝지 않을 사람 그대일 테니까. 우리 사랑하는 만큼 서로 아파하지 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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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사랑하자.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그 사랑하자라는 곡이었고요. 앞전에 우리 다비치 친구들도 태양의 후예 노래를 했었죠. 네.
아, 같은 회사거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네, 같이 들어갔어요. 네. <laughs> 자,
그렇다고 뭐 어떤 회사와 오에스티의 유착 관계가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
네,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네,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저희 매니저분들이 같이 끼워 넣기를 네, 한 건 아니고요.
제가 <laughs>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될 얘기를 저희가 굉장히 진솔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굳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아주 솔직한 그룹입니다. 저희는. 네.
네. 아, 그 조명이 확 꺼지면서 예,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너무 잘 보였어요.
그래요. 아, 네.
그래서 아, 네.
음. 여기 혹시 그 내일 그 경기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어,
아, 다
그러시구나.
저도 일전에 한번 그 아는 지인분 통해서 용인에서 이 슈퍼레이스를 한번 관람한 적이 있는데 이게 또 티비랑 볼 때랑 되게 다르더라고요.
보시는구나.
굉장히 자, 그 엔진 소리가 웽웽거릴 때 진짜 그 가슴이 되게 타오른다 그러나? 네, 멋있어요 진짜로. 못 보셨죠, 석훈 씨? <laughs> 아직 못 봤죠?
예?
근데 지금 오늘 일부러 그 옷 입고 나오신 거 아니에요?
가, 죄송한데
깃발 같은데 약간.
예, 깃발 맞으면 흔드는 <laughs> 이게 하얀색이어야 하얀색 검은색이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렇죠. 네.
예, 예. 아니 뭐, 뭐 남자라면 다 누구나 관심이 있고요.
그쵸, 그쵸. 울림이 있죠.
네, 네. 경험을 아직 해보진 못했는데요. 와서 이렇게 저기 화장실 저쪽에 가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뭐라 그러죠?
네.
이 길을 뭐라 그러나요? 자동차 다니는 아 서킷, 서킷.
서킷, 서킷. 네.
야, 서킷. 네, 서킷도 이렇게 보고 네, 괜히 흥분 아닌 흥분을 했던 아주 잠깐이었습니다.
네. 나중에 또 아이가 크면 한번 데리고 놀러 오세요.
<laughs> 제가 애 아빠거든요.
네. 네.
아 그래? 네, 애가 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저분은 모르시는 게 없네요. <laughs> 네.
아, 다 알아요. <laughs> 다 알아요. 아.
네. <laughs>
어디까지 안 하면 해볼까요, 저분이랑? <laughs> 네, 아 이제 다음 곡을 또 불러드려야 돼요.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고 기다리셨던 네, 살다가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네.
살아도 사는 게 아니래. 너 없는 하늘에 참 없는 감옥 같아서 웃어도 웃는 게 아니래. 초라해 보이고 우는 것 같아 보인대. 사랑해도 말 못했던 나, 내 색조차 할 수 없던 나, 나 잠이 드는 순간조차 그리웠었지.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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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 때 나로 인한 슬픔으로 우려낼 때까지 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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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칠 때 정 힘들면 단 한 번만 기억하겠니? 살다가.
웃어도 웃는 게 아니래. 초라해 보이고 우는 것 같아 보인대.
사랑해도 말 못했던 나, 내 색조차 알 수 없던 나, 나 잠이 드는 순간조차 그리웠었지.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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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 때 나로 인한 슬픔으로 우려낼 때까지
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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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칠 때
좀 힘들면 단 한 번만 기억하겠니? 우린 마지못해 웃는 거겠지. 우린 마지못해 살아가겠지.
내 곁에 있어도 나의 곁에 있어도 눈물 나니까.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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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 때 너 힘들 때 나로 인한 슬픔으로 후련할 때까지 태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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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다면 남김없이 태워도 돼 후련할 때까지. 살다가
네, 고맙습니다. 어, 이 살다가라는 노래가 나온 지가 벌써 한 십삼 년 정도 됐어요. 진짜 오래됐죠. 안 하신 게 뭐예요 도대체?
아, 죄송한데, 죄송한데.
<laughs>
아, 야,
아유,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 콘서트 오셨어요? 대전에서? 와, 집은 어디예요? 아, 대전인데 오늘 인제까지 오신 거예요? 와,
<laughs> 진짜요? 야,
저희 보러 오신 거예요? 슈퍼레이스 보러 오신 거예요? <laughs> 아, 진호 보러 왔어요? <laughs>
그럼 와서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나와서.
아, 재밌네요. 아. 언제?
저희 저희 엄마 엄마예요 엄마. 진짜예요 진짜. 엄마 진짜 진호 형이야. 아 이거 안, 안면 인식인데.
와, 개 탔다, 개 탔어.
아, 이름이 뭐예요? 한철규 씨. 아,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더 형같이 생겼네. <laughs> 자, 같이 사진 찍어요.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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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노래하시는 분이에요?
네네.
사진 하나 찍을게요.
와, 와, 대박이다. 와, 와, 예. 엄마 이거 진짜예요.
어, 진짜 어머니가 영상통화 속에 지금 나오고 계세요.
아, 저희 엄마가 아이 일집 때부터 막 계속 막
아,
네.
쫓아 쫓아다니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와.
고마워요. 네.
아, 너무 고맙네요, 정말.
네, 한철규 씨. 한철규 씨도 노래하시는 분이래요. 그래서 나중에 또 우리 철규 씨 노래를 꼭 한번 들어볼 수 있기를
철규 씨.
음.
희망하면서 <laughs> 저희는 어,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 곡 무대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또 철규 씨 덕분에 이 행복한 그 바이러스를 저희 다음 노래에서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곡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랄랄라 들려드릴 거예요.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철규 고맙다. 네, 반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자, 준비되셨죠?
옆에 철규 친구예요?
자, 준비되셨죠?
옆에 철규 친구? 자, 다 같이. 다 같이 박수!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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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철규 철규 소리 질러.
그대는 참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어머니 화이팅!
세찬 바람 앞에서 꺼질 듯한 내 사랑도 잘 참고서 이겨내줬어요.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맘 하나요. 그대 내 곁에 살아줘서. 다 같이 사랑해요.
자, 다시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자, 다 같이 할게요. 헤이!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다 같이요.
그대 처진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고운 손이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자, 다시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다 같이 할게요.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다 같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
세상이 등 돌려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다시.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One, two, three. Say 라라라, Say 김용준, 김진호, 이석훈, 워너비 소리 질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라고요?
고맙습니다. 철규 덕분이야 다.
그렇다면 뜸들이지 않고 얼른 한 곡 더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마지막에 김용준, 이석훈, 김진호 할 때 철규 한번 할 줄 알았어요.
네. 저도요.
그래서 나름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뭐 아쉽습니다.
<laughs> 네, 어저께 저희가 제천 한방 축제 갔을 때는 한방 나왔거든요. Say 한방.
얼, 어제 한방축제를 갔는데.
Say 제천, say 한방 이런 식으로
네.
저희가 뚫린 입이라서 그냥 막 합니다. Say 뭐 할 때는 꺼리가 많이 없어져가지고.
아, 전 기대가 돼요. 매일 뭐가 나올까. 네.
네, 진호 입에서 뭐가 나올지가 궁금하고 오늘은 철규로,
철규가 나왔네요.
철규.
오늘은 철규로 갔습니다. 내일은 또 뭐가 나올지 여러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자, 마지막 곡은요, 내 사람 다 같이 부르면서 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여러분 끝, 끝까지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어, 오늘 너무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올리고 크게 박수. 자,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하면 큰 소리로 소리 한번 질러보는 거예요. 알았죠? Two, 소리 질러!
내 가슴 속에 사는 사람, 내가 그토록 아끼는 사람, 너무 소중해 마음껏 알아보지도 못했던. 자, 왼쪽으로는 좀 가볍게.
누구에게나 흔한 행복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서 맘 놓고 웃어본 적도 없는 그댈 사랑합니다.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내 곁에 있어준 그대, 그댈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 뭐든 해주고 싶어.
조금 더 세게. 자, 머리 위로 안녕 내 사랑 그대. 이젠 내가 지켜줄게요. 못난 날 믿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영원토록 사랑할게요.
다시 태어나서 사랑한대도 그대이고 싶어요.
넘어지고 몇 번을 다시 넘어진다 해도 그대만 있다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데.
자, 다시 나나나나 라라라 저 뒤에도 Oh yeah. You, you of my love, my lady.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